같이 찍어줘야지.
아, 동영상인데?
그래?
로다. 뭐 먹을래? 와, 여기 햇볕, 햇빛 예쁘다, 근데.
응.
앉아. 로다, 앉아. 앉아. 말을 안 들어. 바로 여기 벚꽃이랑 첨성, 첨성대? 아, 저 첨성 아니다. 저 이름 뭐지? 무릉, 무릉어?
모르고.
저기는 오릉이라 적혀있네.
무슨 장군요? 어떤 많아가지고.
맞아. 많아서 이제 여기 바로 앞에 여기 있어. 로다도 여기.
일로 와.
지금 로다 밥이 없어서
겁나 아련한 눈빛으로 쳐다본다.
밥이 없어서 이거 뭐지?
고구마.
야, 니가 먹으면 어떡해.
하나 먹었어. 딱 하나.
아, 제발 먹지 마. 로다가 없어.
딱 하나 먹었어.
<laughs> 내 얼굴. 제 앞머리가 주체가 할 수가 없어. 이것 봐. 내가 어제 가르마 바꾸려고 이렇게 했거든? 근데 내가 앞머리가 짧아졌잖아.
응.
그래서 고데기 안 해도 될 것 같은 거야, 아침 일어나서.
응.
그래서 고데기 안 했는데 지금 완전 이렇게 돼가지고 핀 꼽았는데 핀을 잊어버렸어, 로다. 지금 로다 한다고. 지금 수제버거를 맛있게 먹어야겠어. 식탁에 올라가 있으래. 응? 누가 여기 올라가 있으래?
언니한테 가고 싶나 봐.
엄마 안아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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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야, 그게?
응. 근데 이게 다른 치즈래.
뭐야?
그 색다른 치즈래.
야, 그것보다 너무 야, 너무 작은데?
야, 맛있어 보이는데?
<laughs> 팔천 원. 헉?
음, 그 씩씩버거 맛난다.
어, 먹었어 그거. 음. 네 얼굴 나온다.
아, 아니다. 씩씩버거 맛은 아니다.
약간 패티가 맛있다 근데.
응, 그치?
응?
응.
음, 먹어.
패티가 씩씩버거 맛나.
로다도 로다도 먹어야지. 내 거는 먹어볼까? 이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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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음. 음.
아, 언니가 떨어진 거로다.
이거 소스가 특제 소스?
응, 내 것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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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스? 응? 음. 음.
어, 어, 동아리 때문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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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겠어. 그거 수정할 거 많드나? 아, 그래, 그래, 알겠어. 고마워. 음.
여기 봐, 완전 그림 같아.
사진 찍어줄까?
저기서? 뭐, 사진 찍을 수가 없겠다.
아니, 저쪽으로 가면 사람 없, 아까 전에 사람 없었어.
아니, 사람이 아니라 차 때문에. 음, 저기까지 완전 쫙 펼쳐져 있어.
아니, 반대쪽으로 넘어갈래?
너 얼굴 안 보여줘. 응. 아, 미안해 미안해. 너무 내가 너무 저돌적으로 로다한테 카메라 드렸어. 안돼 안돼.
말해도 돼?
크레페. 지금 비밀 공간이란 곳에 왔는데 여기 애견 동반이라 해서 왔는데 역시나 테라스에 앉아 있고요. 그리고 너무 안에 이미지랑 너무 역시 아직까지는 강아지 데리고 여행하기 힘들다. 맞지?
응.
강아지 안 키우는 사람들도 또 강아지 싫어하는 사람 많으니까.
알러지 있는 사람들.
응. 또 그렇다고 너무 애견 동반만 하면 장사가 안 되니까.
응.
막로, 막로도 혼나야 돼. 어? 누가 나오래? 들어가 빨리 안에. 들어가 이 새끼야. 모른 척 하는데? 들어가.
여기 이 오케이.
안 돼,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나 손 놓아, 손 놔.
아, 눈 있다, 여기 눈 있다.
봤다. 봤다고. 혼자 이렇게 오버 안 와. 봤는데.
아, 다치면 어떡하는데?
봤다니까.
아우 시끄러. <laughs> 어떡해, 이거 보여?
귀여워. 어.
삐졌노?
삐졌다. 째려본다. 어.
막로다. 막로다가 지금 오늘 춥다. 마을버스가 왜 이렇게 안 와? 맞지, 로다야? 춥지?